빡친 건 아니지.
이걸 아는
걱정하지 마.
어제 좀 빡쳐 보이던데.
새끼가 나한테 금연풍 보내?
그걸 아는 새끼가 그래?
응? 아니, 저 방송 중이에요.
문 열어.
응? 아, 불렀어?
난 내가 부른 거 아니야?
응?
아빠 떴다. 누가 꼰대 불렀냐? 아, 오셨어요?
냄새 안 나냐?
뭔 냄새?
너 왜 왔어?
나 그냥 얘랑 놀라고.
그러니까 냄새 나잖아. 유튜브 냄새.
맞아, 급하세요.
아니, 끝나고 할 거 없어서 저기 하고 있는데 양갱이 온다는겨.
네. 네.
오, 이 조합에 야, 너 가발 하나 있냐?
걸스 토크 하시게요? 우리 좀 여성스럽게 말하자.
오케이.
<clears throat>
아, 도레미파솔,
아, 하나 이제 집에 언제 와, 진짜.
아, 진짜 맨날 늦게 오고 그래.
아, 진짜. 하나 요즘 무른 남자 있대.
진짜? 걔 좀 돈 많대?
키릭47님 별풍선 10개.
하나가 근데 돈 많은 애를 잡았겠니? 어머, 하나 안 나.
아, 나 오줌 싸고 왔어.
하나 오줌 싸고 있구나.
아,
하나야, 누가 여자가 그렇게 앉아.
어?
누가 의자가 그렇게 앉아, 하나야.
야, 너 폐비 덜 했냐?
어. 뭐 하시는 거야? 뭐 하시는 거야? 아, 언제 온대? 어떻게 하나 거 못 시켜가지고?
그러니까. 우리 오늘 커피 시켰는데 미안해, 하나야. 하나 미안.
하면 지집에 니께 없겠지.
어머, 하나 요즘 운동해?
하나!
전화 저 요즘
어?
하나!
운동해?
어.
필라테스.
어때? 짱 귀엽지? 응. 뿌띠 뽀찌 <laughs> 전남편이야.
뽀찌는 뭐야, 씨.
아, 하나 요즘 그 말 알아? 우리 오늘 스컬하러 갈래라고 요즘 신조어 많잖아, MZ 애들이. 저번에 그거에 대해서 은별이랑 나랑 둘이 얘기를 했어.
근데 야스하러 가자는 요즘 애들이 문제긴 해. 뭘 숟가락으로 갈래?
맞아.
DNA를 뭐 섞을래? 뭐 이건 좀 언니라면 어떻게 할래?
아니, 자기 함 치자.
근데 나라면 약간 너 마지막으로 언제 했냐?
어. 근데 만약에 하나라면 스컬하러 갈래? 이걸 어떻게 말했을 것 같아?
섹스하자.
하나야.
하나야.
걸스토크라니까?
아니, 너무 간접적으로 얘기하면 좋지 않아. 야, 넣을게 말게.
하나, 몇 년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탈색 좀 했어.
어.
탈색 좀 했는데.
파병 갔다 왔어?
이 정도 용병으로 뛰었는데.
무슨 소리야. 재수 없어.
탈모가.
저런 새끼들 보니까 자꾸 빠지잖아.
나 분필 아니지? 민방위 아니지?
아니야. 무슨 소리야.
아니지?
군대 그거 오빠들 가는 거 아니야.
표정 씨발. 아, 난 안 갔다 왔지?
나는 뭐 저기 뭐 가짜 사내 이런 거 TV로만 봤지 뭐.
아, 나 군대 같은 거 하나도 모르겠다 그러면.
우리 그거 한번 해볼까?
그런 거.
충성 어떻게 하는지? 나는 충성 이거 아니야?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laughs>
<laughs> 과장을.
죄송한데 이거 그냥 병신 아니야?
<laughs>
아, 근데 원호 그 오빠는 어때?
아휴. 안 그래 그 얘기 하려고 왔어.
아 진짜?
아, 그래? 왜?
원호 썰 풀어봐.
너희도 알지만은 오빠 진짜 현명하잖아.
음. 그치. 변태 새끼긴 해.
그치. 한복 좋아하고 막 그.
음.
내가 깜짝 놀란 게 집에 갔더니 마네킹 한복 입혀놨더라고.
웃긴 연습하는구나.
죽부인에다가 오빠한테 부인 이러고 마시고 있더라고.
아, 죽부인을 부인이라고?
아, 나도 요즘 그 고민 있어.
뭔데?
아니, 민수 오빠가.
썸남이잖아.
집에 내가 그거 다 들었어.
아니, 난 진짜.
어떤 여자가 주집에.
<laughs>
아니 안 그래도 이 관장을 눈 달렸잖아 그 오빠가.
어, 맞아, 맞아.
그래서 뒤 본 척하면서 이렇게 살짝 해가지고 뒤로 이렇게 보고 있더라고.
아니, 난 근데 진짜 피해자인 게, 난 진짜 그걸 몰랐다니까. 본인만 지금 썸으로 생각하고 있던 거야. 진짜 어쩜 그렇게 들어온지 모르겠다니까. 난 진짜 아무 생각도 없었는데.
야, 솔직히 마음 없어?
근데 나 있잖아. 진짜 미안한데. 나 좀 재력부거든? 근데 그 오빠가 그게 돈이 없어.
아, 그지 새끼긴 해.
그리고
야, 근데 그거 모르지.
뭐?
그 오빠 여기저기 등쳐먹고 다녀가지고 돈을 또 많이 모아놨대.
<clears throat> 누가 등을 처먹해줬대? 바보 아니야?
그러니까. <laughs>
아니 너는 원호 오빠 헤어졌어?
데이트 몇 번 해봤는데 처음에 교복 데이트를 하재.
응.
원호가?
두 번째 만났을 때 갑자기 한복을 입고 나와달라는 거야.
응.
근데 데이트 장소가 비디오방인 거 있지?
어, 그 오빠 진짜 지저분하다니까?
그리고 오빠 좀 이상해.
왜?
그 오빠 천안 밖에서 데이트를 못 하잖아.
왜?
서울 못 가잖아, 그 오빠.
어쩌발 쳤어?
아니. <laughs>
<laughs>
우리 서로 이상형 얘기해볼까?
좋아.
<clears throat> 그냥 가감없이 솔직히 말하자. 우리 걸스토크니까.
그래, 걸스토크니까.
응.
난 가슴 큰 남자.
운동 많이 해서? 그럼 난 거기 큰 남자. <laughs> 걸스토크잖아.
나도 가슴 큰 게 좋아. <laughs>
그럼 우리 각자 남자들이 했을 때 설레는 포인트 얘기해볼까?
그래, 좋아.
<clears throat> 난 내 머리 쓰다듬어 줄 때.
나는 나 보면서 웃어줄 때?
가슴 꼴 보이고.
하나야.
나야.
가슴골이 어떻게 보여 남자가 하나야.
볼 수 있어.
볼 수 있어? 나도 하나 말할게. 해변가 갔는데 상의 탈의할 때 멋있더라고.
어. 아, 음.
몸 좋으신 분들이 그러면.
그럼 나는 운전할 때 여기 근육 갈라지는 거 보일 때? 그럴 때 멋있더라고. 하나는?
나는 이 가슴 갈라지.
아, 하나도 한입 할래?
아니, 너 다 먹고 좋아.
자, 여기 하나 먹어.
하나, 하나야.
응?
하나야. 이렇게 못 배운 사람처럼 보여.
너희 음식 귀한 줄 모르는구나.
걸스토크 겸 여자들만 이해하는 사진 한번 볼까?
그래, 좋아, 좋아.
아, 좋아. 전문이잖아. 여자보다 훨씬 여자 같아, 뭔가.
전문이야? 한번 볼까?
좋아. 아, 저거 너무 싫어.
아, 이거 진짜.
극혐이야. 저거 무섭잖아, 심지어.
맞아, 무서워.
이거 손톱 끼는 거 아니야. 이건 너무 쉽다. 깎아놨지.
하나는 연장 안 해?
응?
연장 안 해? 따로?
연장?
어.
응.
손톱을 늘리는 거야?
당연한 걸 묻고 있어.
어.
맞아. 나 엄청 잘해. 그냥 집에서 혼자씩 이렇게 스티치 하듯이 뽑고 있어, 조금씩. 연장시키려고.
어?
그거 아니야?
그럼 하나 혹시 남자 공감 사진 보면 하나도 모르려나?
그게 뭐야?
한번 볼까?
볼까?
남자들이 공감하는 건데 어떻게 공감해?
<laughs>
왜 아는 거야, 하나야?
이렇게 위처럼 흐물텅할 때는 오줌구멍이 열려 있어가지고 펄펄펄펄 나오는데요. 근데 이제 저게 단단해지면은 혈류가 저 요도를 막아버려서 찍밖에 안 나와요.
하나야, 어떻게 그렇게 잘 알아? 어떻게 그렇게 잘 알아, 하나야?
아, 나도 이제 남자친구한테 들었지.
이건 뭐야?
이거 뭐야? Only man can understand it. 뭐지, 이거는?
아.
뭐야? 하나야 왜 자꾸 이해하는 거야?
하나야.
어? 처음 오줌 쌀 때 쫙 났다가 줄어들었다가 쫙 나고 쭈쭈쭈쭈 끝.
그게 뭐야?
어떻게 알아?
이것도 우리도 마찬가지 아니야?
아닌데?
처음 나올 때는 차맛떡이 뽕 나오니까 세게 빡 나왔다가 좀 줄어들어. 그러다가 이제 좀 뻥 힘주면 다시 쭉 갔다가 이게 줄어들고 그래서 끝.
아닌데 우리는.
아, 우리는 그런 적이 없는데?
너네 오줌을 제대로 안 싸는구나.
하나야 유바 찍어줘.
음.
유바.
너 유튜브에 올라갈 거잖아.
아, 아휴, 우리 공주님들 오늘 이 영상이 뭐 유익하게 들어갔으면 좋겠어. 남자들은 우리 여자들 마음 아무것도 모르니까.
아무것도 몰라, 진짜!